네, 안녕하세요. 김창준 이동식 주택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집은요, 3.2 곱하기 9m 그리고 높이 4m의 소형 주택을 좀 설명을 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소형 주택에 대한 수요가 최근에 이제 많은 고객들이 이제 문의가 오는 그런 모델 중에 한 가지인데요. 이 모델은 뭐 두 채가 가서 modular 주택으로 합치거나 그런 게 아니라 하나로 만들어져서 배송이 가능한 그런 소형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토는 아니고 저상 트레일러로 배송을 해야 됩니다. 높이가 4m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고요. 그러면 3.2에 곱하기 9m 정도 되면 약 저희가 9평형 소형주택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작지만 장점이 굉장히 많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예, 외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5-1번 모델을 좀 연상하시면 되겠는데요. 그리고 하부의 전면에는 저희가 파벽으로 붙였고요. 상단에는 흰색 summer siding으로 저희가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측면과 후면은 일반적인 그냥 summer siding으로 저희가 했고요. 외장은 원하시게 된다면 전면을 다 파벽으로 저희가 시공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옵션으로 외장은 좀 약간 자재들이 바뀔 수 있다 설명을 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크기가 농막과 별 차이 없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가 않고요. 1m, 2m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실내가 뭐 10cm 정도 뭐 이게 엄청난 차이를 가져오는 것처럼 소형 주택에 있어서 9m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좀 웅장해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일단 위에가 하얀색으로 summer siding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데크라든가 약간의 주변 환경을 좀 조성해 놓으시면 그야말로 그냥 소형 주택처럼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제가 내부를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출입문 일단 한쪽 사이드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게 되면 오른쪽에 이렇게 신발장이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충분한 수납 공간이 나오는 그런 신발장을 저희가 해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화장실이 있는데요. 화장실이 굉장히 큽니다. 여기 변기 있고 세면대 있고 안쪽에 샤워 부스가 따로 있어서 넓게 쉽게 샤워하실 수가 있고, 또 추가적으로 원하시게 된다면 그쪽에 세탁기를 놓으실 수 있는 수전을 설치하게 된다면 세탁기를 놓고 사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중간에 전실 문이 있습니다. 삼중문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나는 소리가 내부에서 안 들릴 수도 있고요. 또 중간에 중문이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공기를 한 번 더 차단을 해주기 때문에 안에가 좀 더 아늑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죠.
예, 들어오시게 되면 이쪽이 이제 싱크대가 되겠습니다. 싱크대도 기역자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어도 이 폭 자체가 크다는 거, 굉장히 넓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쪽에 싱크볼이 있고요. 상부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싱크대 창문도 좀 크게 저희가 제작을 했다는 걸 말씀드리고, 뒤에는 이제 다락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이 있는데 뒤에 보게 되면은 이렇게 수납장이 있어서 옷걸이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이불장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서랍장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필요한 것들을 더 속옷이라든가 양말이라든가 티 같은 것들을 넣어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공간이 넓죠. 이쪽에 위에는 에어컨을 달으시게 되면 다락까지도 에어컨인 바람이 갈 수 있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위치는 이쪽이 가장 이상적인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 에어컨 스위치를 좀 높게 저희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간단하게 식탁을 놓으셔서 바깥을 보시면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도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게 되면 컨트롤 박스가 있어서요. 이 바닥에 난방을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 또 하나 있기 때문에 분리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난방을 반만 사용하시겠다 그러면은 한쪽만 틀으셔도 되고, 두 개를 다 틀어주시게 되면 전체가 따뜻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좀 열 효율을 좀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서 선택하실 수 있도록 따로 굳이 한꺼번에 하지 않고 분리해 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동식이기 때문에 세컨 하우스로 많이 사용하셔서 면상 발열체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근데 원하시게 된다면 주택이기 때문에 안에를 보일러 방식으로 하시기를 원하시게 된다면 건식 엑셀을 저희가 깔아드려서 보일러 방식으로도 시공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는 고객이 원하시는 제품이기 때문에 전기 필름을 넣어서, 그러니까 즉 면상 발열체를 해서 저희가 시공을 한 소형 주택이 되겠습니다. 근데 바닥은 보일러 방식으로 가실 수가 있지만 다락은 그거는 힘들고요. 다락은 그대로 그냥 지금 이 시공한 것처럼 면상 발열체, 전기 필름 방식으로 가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은 선택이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열을 좀 말씀을 드린다면 주택이잖아요. 주택이기 때문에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폼을 쐈습니다. 그 폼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연질 폼이 있고 경질 폼이 있고 우레탄 폼이 있고, 그런데 저희가 이거는 미국식으로 해서 경질 폼을 쏴드렸습니다. 다른 모델들에서도 설명을 좀 많이 드렸었는데요. 연질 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때리면은 손이 쑥쑥 들어갑니다. 그래도 단열은 괜찮아요. 근데 경질 폼은 시공이 좀 더 까다롭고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린다는 거죠. 빨리 굳기 때문에 한 번에 이렇게 쏴갖고는 안 되고 여러 번을 쏴서 이렇게 폼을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경질 폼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이렇게 주먹을 때렸을 경우에 딱딱하기 때문에 더 단단해서 탕탕 소리가 날 정도로 굉장히 견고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습이 차갖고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연질폼 같은 경우는 주저앉을 수가 있지만 경질폼은 그렇지 않다는 거, 단열이 더 좋다는 거. 이 창호 같은 경우도 단열이 좋은 창호를 사용하기 때문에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좀 따뜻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에 보시게 되면 해안 창인데요. 이 안에 창은 좀 높고 바깥의 창은 좀 낮기 때문에 이 프레임 자체가 이렇게 좀 단차가 져서 바깥에서 들어오는 소리라든가 그 다음에 찬바람이 한 번 더 턱이 져서 막아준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열 효율성이 굉장히 좋고 기밀성도 좋은 겁니다. 그래서 그 창호를 저희가 계속 꾸준하게 일관되게 좀 사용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창호가 단열성은 굉장히 좋다는 것을 좀 말씀드립니다. 네, 이 장점이라고 하면은 제가 고개를 숙이고 있는 것처럼 약간 서서 다닌다는 것이죠. 그럼 좀 더 높게는 안 되느냐? 가능하죠. 근데 이제 배정이 좀 어렵다는 점이 있고요. 이건 허가 기준이기 때문에 더 높이면 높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건 이제 다락으로 안 보고 2층으로 보겠죠. 그러면 이제 평수에 잡히게 되는 것이고 건축비가 상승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건축비가 상승하지 않고 그 다음에 2층 면적으로 들어가지 않고 하는 범위 내에서는 이것이 최적의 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불편한 점은 없고요. 앉게 돼도 아니면 여기다 매트리스 같은 걸 깔아 놓으셔도 충분한 여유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답답하지가 않고 좀 넓고 개방적이다라는 느낌을 충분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창문이 좀 큰 창이 있는데요. 1800에 500이라는 그 창이 있습니다. 미닫이 창이 있어서 바깥을 내다보시게 된다면 좋은 조망이 될 수가 있고요. 원하시게 된다면 뒤에도 후면창도 달아 달라고 하신다면 그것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느냐? 약 한 2평 정도 나오기 때문에 어른 한 4, 5명 정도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은 공간은 아니다. 웬만한 아파트의 작은 방 정도의 크기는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방처럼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를 뭐 가려서 뭐 해달라고 한다면 제가 가려서 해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좀 이걸 난간을 사용하시게 된다면 좀 더 개방감이 있고, 저쪽에 에어컨을 달았을 때도 에어컨 바람이 여기까지 오기 때문에 다 한꺼번에 모든 것들이 다 처리가 가능해서 더 시원한 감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면상 발열체 전기 필름 난방이 되겠습니다. 여기 컨트롤 박스가 여기 있고요. 이쪽에 앞에도 콘센트가 있고 하기 때문에 아늑한 작은 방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다락에서 내려다 보이는 모습을 한번 좀 보시면요.
천장이 높기 때문에 시원한 개방감을 많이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T-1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그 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혼자 사시거나 아니면 두 분이서 세컨 하우스로 주말 농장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목적이시라면 이 T-1 모델만큼 더 좋은 게 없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